안녕하세요, 후추깡이에요. 오늘은 골든벌룬 라미네지 우리 골라미들 집 만들어주기 할 거예요. 먼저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봤어요. 맨 오른쪽부터 설명드리자면 삼십 큐브용 엘이디 조명과 스펀지 여과기입니다. 그리고 골라미들이 들어가서 쉴 수 있는 집도 준비했어요. 인조수초들도 다양하게 준비했고 골라미들 사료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바닥재도 넉넉하게 준비했고 우리의 주인공 골라미 여섯 마리를 데려왔습니다. 삼십 큐브 수조와 칠십오 와트 수중 히터기도 준비했어요. 외부 여과기도 준비했는데 공간이 협소해서 사용하진 않았어요. 이제 여기다 세팅해 줄 거예요. 우선 바닥재를 깨끗하게 씻어주고 수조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바닥재를 평평하게 손으로 펴줍니다. 히터기는 선에 맞춰주시거나 선보다 위쪽으로 물을 채워줘야 해요. 온도는 열대어 만능 온도 이십육 도로 해주시고 주의할 점은 물을 넣기 전에는 전원을 켜시면 안됩니다. 이제 인조수초로 예쁘게 수조를 꾸며줍니다. 골라미 은신처도 빼먹지 마세요. 스펀지 여과기와 기포기도 위치를 잡아줍니다.
물을 채워넣고 조명을 설치했고요. 저는 다른 어항에서 잡혀있는 물을 넣어줬어요. 물맛 때문에 첫 번째 이유는 갑작스런 온도 변화에 물고기들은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적절한 온도로 맞춰져 있는 수조에 봉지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담가 놓으시고 봉지에 여러 개의 구멍을 살짝 뚫어 놓아 수조에 물에 적응시킵니다. 환경이 낯설어 어리둥절한 골라미들입니다. 골라미들은 낯설면 발색이 옅어서 노란기가 적어 보여요. 언제쯤 귀여운 노랭이들로 돌아올지 궁금하네요. 저는 원래 대형어나 거북이 위주로 키우고 소형어는 많이 안 키우는데요. 아쿠아가든 탐방 갔다가 골라미들을 처음 봤는데 볼터치한 것 같고 꼭 피카츄 같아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결국에 동대문 갔을 때 얘네를 데리고 왔어요. 얘네는 제가 잘 키워서 꼭 번식을 해보고 싶은 물고기예요. 얘네도 환경이 불안하지 않다면 알을 보호하는 종이에요. 나중에 둘이 붙어 다니면 짝이 맞춰진 거라 따로 분리해 놓으면 되는데요. 지금 골라미들은 아직 작아서 조금 더 키워야 해요. 얘는 꼭 여기에 자기가 들어가 놓고 못 나오더라고요.
보이시나요? 탈출하자마자 다시 은신처 찾아 들어가네요. 자세히 보시면 눈이 보석처럼 생겼는데 애들마다 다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첫날보다 점점 발색이 노래지는 거 느끼셨나요? 이제는 너무 적응도 잘하고 밥도 잘 먹고요. 가까이만 가도 밥 달라고 앞으로 다 모인답니다. 골라미들은 불 다 꺼지면 자는데 수초 뒤나 은신처 집안에서 자더라고요. 아침에 불 켜면 다 어디서 자고 있는지 보이지도 않아요. 구피도 넣어줬어요. 한 마리는 곧 새끼 날 것 같네요. 배 더 빵빵해지면 분리시켜놔야겠어요.
오 일차 되니까 완전 노랭이의 볼도 빨개졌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